네, 성가대가 오늘 드린 주와 함께 가리라 이 찬양은 여러 번 반복이 됐지만 갈수록 실력이 느는 것 같아요. 네, 다음에 하실 때는 더 잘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교우들이 함께 주와 함께 가리라 결단하는 그런 찬양되면 참 좋겠습니다. 앞뒤 좌우로 돌아보시면 인사 나누실 때에 사모하며 기다립시다 인사하십시오. 누구를 기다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대림절 둘째 주일에는 교회 전통 속에 선포되도록 규정되어 있는 말씀, 규정되어 있다니까 좀 그러긴 한데 교회력에 따라서 이 말씀이 대림절에 선포돼야 한다라고 전통 속에 보통 얘기되기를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면서 세례 요한의 사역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회개를 선포하는 세례 요한의 그 사역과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에 중심을 두게 됩니다. 초대교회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언제나 신앙 고백 속에 한 단어를 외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마라나타. 예, 무슨 수리수리 마수리 같은 주문 같은데 마라나타라고 늘 고백하면서 이 뜻이 뭡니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고백이었습니다. 늘 예배 중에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왜 어디에 오시라는 겁니까? 죄악의 현실 속에, 어려운 현실 속에, 그 당시의 정치적인 식민지 상황 속에, 육신의 질병 속에, 가정의 고통 속에, 물질의 어려움 속에 주여 어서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고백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마라나타의 고백 속에 주 예수 오셔서 내 모든 사슬에서 나를 풀어주시옵소서. 그 사슬이 무엇이든 나를 얽매이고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나를 풀어주소서 하는 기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기대와 사모함이 바로 대림절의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이런 기다림의 사모하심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도 이런 사모함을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기다리며 주 앞에 나와야 됩니다. 찬양 드릴 때에도 이런 은혜를 사모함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보면 우리 교우들이 찬양할 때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어떤 분은 눈을 감고 손을 들고 찬양하고요. 자신 없는 분이 요만큼 들고, 어떤 분은 밑에서 들고. 제일 은혜 받는 건 전 박연덕 권사님 보면 은혜 받습니다. 우리 박연덕 권사님은요, 이렇게 언젠가는 제가 한번 따라해 보려고 <laughs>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 마음 속에 사모함이 있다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사모하셔서 성령님 오소서, 은혜 오시옵소서, 그렇게 마치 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간절하게 초청하는 그 모습이 제가 은혜가 됩니다. 우리 박연덕 권사님 여든 훌쩍 넘어서 이제 아흔을 바라보시거든요. 그런데 그 연세에도 아직 그런 사모함과 열정이 있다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 삶에 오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축복하옵소서. 그런 간구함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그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세례 요한은 언제나 자기 사역 속에 기다리는 자, 예비하는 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주의 날을 사모하는 자마다 뭘 기다릴까요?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께서 오실 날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계절입니다. 그런 사모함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의 길을 예비하며 기다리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기다림의 의미가 뭔지, 그리고 기다림에 있어서 우리가 먼저 행할 바가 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 4절 말씀을 보면 기억해서 이사야 40장 3절 이하를 인용하고 있죠. 이 인용 속에는 이 예비하는 자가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을 쭉 명시하고 있습니다. 내용으로 보면요, 이렇습니다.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것. 두 번째는 모든 골짜기를 메우는 것. 세 번째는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게 하는 것. 그리고 네 번째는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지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뭐냐 하면 왕의 행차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군주시대에 왕이 행차하면요, 앞서서 뭘 해야 되냐면 길을 닦아야 됩니다. 근데 길에 혹시나 뭡니까? 말발굽이 채일까봐 낮은 곳은 높이고 낮은 곳은 메꿔놓고 뭔가 깎아내고 평탄하게 곧게 만들어서 왕이 오실 대로를 열어둡니다. 그래서 왕이 오시라는 거죠. 행차하시라는 거죠. 그런 의미 속에 길을 닦아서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길은 곧게 하고 골짜기는 메우고 산은 깎고 굽은 것은 곧게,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하는 것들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인용할 때에 바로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는 뭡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왕 예수께서 오시옵소서 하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속에 이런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왕 예수시여 오시옵소서. 준비하겠습니다. 길을 닦겠습니다. 메꿔두겠습니다. 곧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라는 결단으로 이 이사야서를 인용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물리적인 작업들이 상징하는 바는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뭐냐 하면 우리 말씀 속에 있는 골짜기, 모든 산들, 작은 산들, 굽은 것, 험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각종 장애물들이고 인간 본성의 사악함과 교만과 악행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께서 오실 길을 곧게 하고 평탄케 하고 메꾼다는 말은 이 마음이 우리 구주이신 우리 왕이신 주님을 모시기에 온전하도록 바꿔간다는 뜻입니다.
삐뚤어져 있고 어그러져 있고 모나 있는데 그 마음속에 주님 오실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인용한 이 말씀 속에는 인간들의 악한 본성은 메워지고 낮아지고 곧아지고 평탄하게 깎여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기다릴 때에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교만하지 않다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교만한 면이 있습니다. 콧대를 높이고요, 목이 뻣뻣해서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교만함이 깎여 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 앞에는 겸손하게 엎드리는 것입니다. 인생들이 잘나면 얼마나 잘났겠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요만큼의 잘난 게 있으면 잘난 척을 하죠. 우리 주님 기다린 사람들은 자, 우리 주님 앞에서 그 교만함을 깎아내는 겁니다. 시기와 분쟁하는 마음을 깎아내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의기소침해 있는 우리 약점들을 메꾸고 도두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걱정하고 근심하며 심히 두려워하는 우리 연약함을 덮어야 합니다. 주의 은혜로 덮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우리 마음속의 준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온전한 모습으로 오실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이사야서는 종용하고 있고, 이 구절을 세례 요한은 인용하면서 바로 자신이 이 사역을 촉구하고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미 세상에는 온갖 거짓 왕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3장 1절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그때 황제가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디베료 황제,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가 등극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지역에는 누가 파송되어서 총독을 하고 있습니까? 본디오 빌라도가 총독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유대를 나눠가지고 거기에 분봉왕을 두서 다스리게 하는데 누가 있었습니까? 헤롯이 있었고 그 동생 빌립이 있었고 루시아니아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세워져서 왕 노릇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들은 다 거짓 왕입니다. 메시아 대망 속에서 이스라엘을 기다리는 것은 참된 왕이었지 이런 거짓 왕들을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직 오시지 않았고 거짓 왕들만 가득 차 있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메시아 대망 가운데 그 왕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왕의 대로를 수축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오실 길을 닦아서 쑥 들어오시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거짓 왕이 가득 차 있는 상황은 우리의 상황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다스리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진정으로 나를 온전케 하고 생명을 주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왕이 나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온갖 거짓 왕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돈이 명예나 지식이 가득 차서 우리를 다 지배하고 다스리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왕이 아닌 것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건 우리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그건 영원히 지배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한시적으로 다스리는 거짓 세상일 뿐이요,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다스리는 세상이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 세상을 우리는 기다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요한은 오실 왕, 주님의 길을 예비하면서 모든 삐뚤어지고 어그러진 세상을 바로잡는 일을 준비하는 자, 예비하는 자로 세워졌습니다. 비록 그 일을 다 감당할 수 없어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헤롯에게 목배임을 당하여 죽게 되죠. 하지만 그때까지 그는 온 힘을 다해서 오실 길을 평탄하게 하고 그 일에 부름받았고 헌신했고 결국에는 순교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는 한치의 소홀함이 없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의미를 알고 한마디로 요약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사역은 따라합시다. 회개를 선포하다. 회개를 선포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게 세례 요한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일은 죄부터 회개하는 겁니다. 아무리 다른 것들을 메꾸고 다른 것을 잘라내고 곱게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제일 먼저 뭘 하라고요? 죄부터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실 왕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세입니다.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올겨울에 김장을 하는데요. 여자분들이 김장하는 모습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참 손이 많이 가는구나. 우리는 그저 하루 고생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천만에요. 벌써 우리 여전도 회원들은요, 교회 김장할 때에 일주일 전부터 와서 묵어있는 통들 있죠. 김치통 수 100개나 되는 걸 일일이 다 닦고 말리는 작업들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또 재료를 사옵니다. 재료를 그냥 할까요? 흙 묻은 거 그냥 둥둥 썰어서 합니까? 제일 먼저 뭘 할까요? 씻습니다. 깨끗하게 흙 틀어내고 재료들을 알맞게 장만해서 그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것을 봤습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온전한 맛을 내려고 그러죠. 원래 우리 그 교회 김장은 초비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워낙 이렇게 허옇게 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올해는 그걸 피해 보려고 마스크도 차고 뭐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했는데 올해 또 그러면 저는 울 겁니다. <laughs> 아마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온 정성을 다해서 온전한 맛을 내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죄의 모든 사함을, 죄를 깨끗이 씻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의 온전한 맛을 내기 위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를 제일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주님을 맞는다 하는데 정결함이 없을 때 죄가 덕지덕지 묻어있고 이 마음에 온갖 죄가 끼어있는데 누가 주님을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맞겠다는 여러분들은 정말 재료도 씻지 않고 김치통도 씻지 않고 그냥 거기에다가 막 김장한 다음에 그 김치가 맛있기를 바라는 사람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을 정결케 하십시오.
세례 요한은 주의 오실 모든 길을 예비함에 있어서 제일 먼저 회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죄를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는 메시아이신 주님 맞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는 오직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렇게 간절하게 회개를 촉구하는 거죠. 죄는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원흉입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의기소침하게 만듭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자신 없게 만들고요, 우리 구원을 부인하게 만듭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담대함을 뺏어버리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죄가 있으면요, 저절로 수축되고 떳떳하지 못하게 만들어집니다. 그 죄를 왜 달고 다니십니까? 그게 뭐가 좋다고 달고 다니십니까? 이 죄의 문제 먼저 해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저자 누가는 이 회개의 선포의 대상으로서 제일 먼저 산정한 것이 바로 로마의 디베료 황제, 빌라도 총독, 그리고 유대의 통치자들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유다 사회에 행해지고 있는 전반적인 포악함과 그 학정과 그 잔인함에 대해서 고발하면서 그 회개를 촉구합니다. 이어서 2절에 보시면요, 안나스와 가야바라는 대제사장들을 언급하면서 역시 온갖 종교적인 비리가 가득 차 있는 세상의 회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먼저 세례 요한은 선포하는 겁니다. 단지 이렇게 열심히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회개를 선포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회개를 선포하는 거죠. 로마 황제는 예루살렘에다가 황제상을 세워두고 빌라도는 온갖 학정을 일삼습니다. 세워놓은 분봉왕들은 뭡니까? 로마의 눈치를 보면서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서 로마에다가 세금을 내고 자기도 치부하고 그저 허랑방탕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의 앞잡이 노릇만 하던 사람들이죠. 이런 통치자를 향해서 회개의 선포가 나간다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위정자들이 정신 차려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위정자들은 누구를 위한 겁니까? 가난한 백성들과 억울한 백성들이 없도록 돌보는 일에 초청받은 사람들이 위정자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그런 일을 하지 않고 학정을 일삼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 때에 당연히 회개해야 됩니다. 깎여나가고 메워져야 되는 정치가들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 그리스도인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향하여 회개를 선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입 다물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회개할 바를 마땅히 회개하도록 촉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회개의 선포가 누구에게요? 안나스와 가야바 같은 그 당시의 대제사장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치부하고 자기 부를 늘리고 명예를 높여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모든 종교 지도자들은 회개해야 합니다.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 부자가 회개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가 회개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자기를 배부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를 향한 회개 선포가 당연히 이 대림절에 촉구하는 메시지가 선포돼야 됩니다. 그러나 이런 회개 선포가 언제나 거창하게 위정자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주어졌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착각입니다. 세례요한의 회개의 촉구는 많은 이들에게 동시에 외쳐집니다. 오늘 말씀 뒤편에 보십시오. 11절 말씀에 한번 주목하시면 11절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아멘. 회개를 선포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와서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물을 때에 세례요한이 얘기합니다. 옷 두 벌 있는 사람은 옷 없는 자에게 한 벌 벗어주고 먹을 것이 남는 사람도 남에게 그렇게 베풀으라 얘기합니다. 모든 계층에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남아도는 것이 있으면 남에게 베풀 줄 아는 사람으로 자기의 회개의 삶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12절 읽습니다. 시작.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거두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아멘. 세리들도 회개할 게 있다는 것입니다. 잘 부과해야 될 것만 거둬들여서 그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 로마에 바칠 세가 10만 원이라면 이 사람은 20만 원을 지금까지 거둬들였습니다. 그래서 10만 원 바치고 10만 원 누가 해요? 세리 자기가 먹어버렸습니다. 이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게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14절에 어떻게 합니까? 읽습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리라. 아멘. 군인들이 강탈하거든요. 힘이 있다고 남을 짓누르거든요. 빼앗거든요. 군림하거든요. 이 일에 대해서 그것을 온전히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회개할 것 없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삶 속에서 모든 것이 바꾸어지고 온전해지고 깎여나가고 낮아지고 메꿔지고 올곧게 만들어야 될 과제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연 뭘 버리며 뭘 온전하게 세우며 뭘 메꿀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대림절에 깊이 고민하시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모시기에 합당한 회개 열매 맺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회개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온전히 주님을 마음속에 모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더러운 몸과 더러운 마음에 모실 생각하지 마십시오. 무엇을 준비하든 우리는 주님 모시기를 준비합니다. 그 전에 제일 먼저 죄로부터 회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내 삶의 어려움 가운데 오시옵소서. 우리의 정치적인 현황 가운데 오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오시옵소서. 몸이 불편한 중에 오시옵소서. 기다리며 고대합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기다림에 먼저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하여서 깨끗하여져서 우리 주님 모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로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그저 죄가 덕지덕지 묻어있고 이 마음속에 온갖 더러움 가득 차 있으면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 모실 마음의 깨끗함이 준비되지 않았는데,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찌 우리가 주님 모시라고 하겠습니까? 사람 한 분을 손님으로 모셔도 모든 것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가꾸어 놓고 꾸며놓고 모시는데, 하물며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 모시는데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우리가 어찌 모시겠으며 어찌 깨끗하게 만들지 않고 모시겠습니까? 아버지, 이런 귀한 우리의 마음이 반성이 있게 하시고 돌이킴이 있게 하시고 회개함이 있게 하사 우리 마음과 우리 영을 깨끗고 정결하게 만든 다음에 우리 주님을 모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마다의 자기의 회개할 바가 있습니다. 옷 두 벌 있는 자는 나눠줄 준비해야 되고 먹을 것 남는 자는 먹을 것을 나눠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참으로 세리가 남의 것을 늑탈한 일이 있으면 그 일을 그치기를 작정해야 합니다. 군인들이 강포하게 굴었고 남들을 핍박하고 어렵게 만들었다면 그거 그치고 자기에게 주신 급료를 족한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하듯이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고쳐야 할 것들 하나하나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 모든 일들이 우리 주님 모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